안녕하세요. 백작가 티비입니다. 날마다 숨쉬듯 순간마다 감사했더니 인생이 숨쉬듯 풀렸습니다. 좋은 일 생기면 감사하려 했는데요. 먼저 감사했더니 감사할 일이 생기더군요. 감사할 게 없는데 어떻게 감사하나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좋은 일이 생겨야 감사하지. 지금은 감사할 게 없는데 뭘 감사하라는 거야. 네, 너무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저도 그랬고 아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많은 분들도 같은 마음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전 세계에서 인생이 가장 크게 바뀌었다고 말하는 사람들, 기적을 운이 아니라 습관처럼 만든 사람들은 이 질문에 정반대로 답합니다. 순서를 바꾸라고 합니다. 먼저 감사하라. 그러면 그 일이 일어난다. 뇌과학자 조 디스펜자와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와 시크릿의 저자 론다 번이 있지요. 이 세 사람이 공통으로 말하는 단 하나는 바로 먼저 감사였습니다. 오늘은 이 감사가 왜 말뿐이 아닌지, 왜 인생을 실제로 바꾸는지, 그리고 오늘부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이야기처럼 세 꼭지로 나눠보려 합니다. 첫째, 감사는 기분 좋은 말이 아니라 뇌를 바꾸는 신호입니다. 감사는 감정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뇌에 보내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조 디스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뇌를 이미 잘된 미래 상태로 먼저 데려다 놓는 행위다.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리 뇌는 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안전한가? 지금 나는 괜찮은가? 이 질문에 불안, 걱정, 결핍으로 답하면 뇌는 긴장 상태를 기본값으로 저장합니다. 그런데요, 별일 없어도 감사합니다를 반복하면 뇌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아, 지금은 괜찮은 상태구나. 이때 스트레스 호르몬은 줄고 세로토닌 같은 안정 호르몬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진정한 행복은 아주 센 도파민 같은 성공, 성취 호르몬이 아닙니다. 해야 할 작은 일 하나하고도 감사드리면 나오는 엔돌핀 같은 것이지요. 쉽게 접할 수 있는 일상의 작은 일 하나하나에도 감사드리는 일이고요. 그게 바로 세로토닌 호르몬 행복, 일상의 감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감 반응이 나옵니다. 마음에 울리는 감사는 아니었는데도 이상하게 감사한 일들이 생겼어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처음엔 진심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뇌는 진심보다 반복을 먼저 믿습니다. 둘째, 감사는 인생을 잘 풀리게 만드는 현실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감사할 게 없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그런데요, 인생이 바뀐 분들의 공통점은 아주 사소한 것부터 감사했다는 점입니다.
오늘 하루 무난해서 감사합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여유 있게 마실 수 있어 감사합니다. 큰 기적이 아니라 평범함에 감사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뇌는 충분하다는 신호를 받으면 판단이 부드러워지고 사람도 덜 날카로워지고 선택도 좋아집니다. 왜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지요. 있는 자는 더 얻을 것이요, 없는 자는 있는 것도 잃을 것이다. 이 말 앞에는 생략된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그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그 비밀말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감사가 있는 자는 더 얻을 것이요, 감사가 없는 자는 있는 것도 잃을 것이다. 결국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 작은 선택들의 누적이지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환경에서 하루하루가 기적 같습니다. 환경이 갑자기 바뀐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내가 달라진 것입니다. 셋째, 숨 쉬듯 감사하는 삼 단계 하루 루틴 어렵지 않습니다. 큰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숨 쉬듯 하면 됩니다. 일 단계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 문장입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정 없어도 괜찮고 의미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말은 하루의 기본값을 정해줍니다. 이 단계는 낮에 하루 중 한 번만이라도 아주 평범한 순간에 마음속에 되뇌는 문장입니다. 이 순간이 무난해서 감사합니다. 이게 쌓이면 세로토닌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삼 단계는 밤에 잠들기 전 잘했든 못했든 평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온 나에게 감사합니다. 이 말은 자책을 멈추게 하고 내일을 덜 두렵게 만듭니다. 누군가 나를 불편하게 하더라도 바로 얼굴 찡그릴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어떤 반전으로 내게 다가올 감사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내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그저 사실로만 우선 보는 게 좋습니다. 아, 저 사람이 화가 많구나. 그만한 사정이 있겠지. 저런 상황을 보고도 내가 화를 안 내니까 감사한 일이지. 감사는 주문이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 감사한다고 문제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요, 문제를 대하는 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 매사에 감사하는 습관이 내 얼굴을 편하게 해줍니다. 결국 걱정할 일이 없어지는 것이니까 감사한 일지요. 이 깨달음 하나면 이미 충분히 잘 가고 계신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 참 감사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핵심 리뷰입니다. 첫째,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뇌 신호입니다. 둘째, 감사는 진심 아니어도 반복하면 작동합니다. 셋째, 평범함에 감사할수록 인생은 풍요로워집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오늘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백작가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